안녕하세요. 다운이네 다육입니다. 요 아이가 화상을 많이 입은 아이죠. 화상을 많이 입은 데다가 제가 화상 입기 전에 요 저면 관수를 했거든요. 하루 꼬박 하고 한 이틀 정도를 했는데 저면 관수하고 몇 아이가 죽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혹시나 탈날까 봐서 제가 뿌리를 뽑아 놨었거든요. 근데 요 자구 요 아이 말고 다른 아이 자구가 하나 있었어요. 여기 보세요. 떨어져 나갔어요. 요거는 자구가 아니고 요렇게 큰 아이인데 제가 뗐는데요. 요 아이인데요. 뿌리가 아마 썩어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안되겠다 싶어서 요 아이는 잘라주려고 뿌리를, 어머야 놀래라. 요렇게. 그러면 요거는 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생장점에서 새로 나오는 아이들은 괜찮겠죠? 저 속에가 이상한데요? 그래요. 이 아이는 빼야겠다. 중간에가 잎이 하나 말란 아이가 하나 있는데, 일단은 이렇게 놓고 이리 놔두고 지켜보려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안되면 분리를 하려고요. 봐서 엉망이거든요. 지금 화상 입은 데다가 화상 입으니까 정말 보기 싫어요. 차라리 그냥 한순간에 가버리면은 아, 그때 속상하고 마는데 이거 볼 때마다 속상하잖아요. 보기가 싫으니까. 이거 저거 놨었는데 떨어졌다. 모르겠다. 따듬어 놔면은 괜찮을라나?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얘는 참 얼굴 두수가 많아갖고 정말 잘 크고 있었는데요. 화상 입어갖고 조지났다. 이거 모르겠다. 떼보자. 이거.
이렇게 하면 괜찮을라나? 밑에 뿌리를 확 잘라려고요. 자꾸 뿌리가 썩어 들어가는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옆에 자구들이 자꾸 이래 썩어 들어가는 거 보니까 뭐 얘도 안 되겠다. 얘도 뿌리가 한번 상할란다. 상하기 전에 잘라야 돼. 뿌리를 잘라야겠네. 얘는 뭐 다 잘라야 되나? 얼굴을 다 잘라야 되나? 나는 이대로 다 키우고 싶은데 일단은 한번 잘라 봐야겠어요. 정말 잘 컸었는데, 아이고, 이봐라, 뿌리가 썩어 들어간다. 아마. 아이고, 아이고, 보세요. 한쪽에 요런 데가 다 썩어 들어갔어. 안 되겠네, 이거. 하나씩 하나씩 해체를 해야 되겠네. 에이레이. 얘는 이렇게 거꾸로, 칼을 거꾸로 들고 나겠다. 아마 뿌리가 상했어요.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네. 에이, 더 나눴으면 다 죽을 뻔했네, 그냥. 아마 안에 뿌리가 물러 들어가고 있네요. 이러면 괜찮을라나? 아이고, 요 아이는 얼굴이 두 개니까 키우고 싶은데, 아, 얼굴 두 개로 안 되네. 얘도 결국에는 다 해체를 하네요. 요런 거는 괜찮게 살겠다. 아, 진짜. 이제는 그냥 맨 처음에는 보면 너무 아까바가 그랬는데요. 에이, 이제는 막 모르겠다가 나옵니다. 막 될 대로 되라. 아니, 정말 올여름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치님들 보니까 화상 갑자기 입은 사람들도 많고 물러서 가는 사람들도 많고. 얘는 괜찮나? 얘는 뿌리가 싱싱한 것 같은데 조금만 잘라볼까? 안 되네. 네, 자구가 나갖고 있어서요. 너무 심각해요. 올여름에는 다들 힘들어 하시고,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저는 더워서 너무 덥다 보니까요. 그냥 무관심으로 되는 거예요. 내가 이거는 뭐야, 원래 이런가? 원래 이런 건가? 이게 잘라도 왜 이래? 아마 이 새끼가 자구가 있어갖고 지금 어떻게 할 수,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요쪽 끝에 부분이 좀 살짝 좀 이상은 한데 보기에 뭐 요래 놔놓으면은 살 것 같긴 한데요. 이런 생장점에 뭐가 또 시큼한 게 보인다. 생장점에 왜 시큼한 게 하나 있나? 안 된다. 올여름 같이 이렇게 힘들면은 다육맘님들 아마 저처럼 안 하고 싶다, 안 키우고 싶다는 분들도 제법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또 순간이 지나가니까 그때뿐이지, 이제 한 열흘만 있으면은 조금 많이 수그러질 거니까 괜찮겠죠? 가을 되면 또 울고불고 단풍 보면 그런 거 보고도 힐링을 하는 거니까. 요, 안 나온다, 야. 뭐 다 다른 것까지 상할 것 같은데 잘못되면. 시커먼 거 하나 있죠? 이거 분명히 떼야 되는데 안 빠진다. 아, 진짜 왜 중간에 여기 딱 하나 있나? 아, 안 빠진다. 중간 입장까지, 다른 입장까지 다 조지겠다. 안 되네. 아, 야도 얇은 거 아닌데. 아, 야, 또 두껍네. 아, 얇은 거는 가게가 하나 있구나. 하나 갖다 놔야겠네. 와, 이보세요. 이게 안 나오네. 에이, 몰라. 옆에 거 뭐 상하든가 말든가 일단은 요 상한 거는 드러내야 되니까. 왜 중간에 하나가 이렇게 생장점에 여기 하나가 딱 이렇게 물러 있을까요? 아유, 모르겠다. 옆에 입장이 아마 상했을 것 같아요.
뗄까 그냥? 그러면 에이, 엄마야 떨어진다. 생장점을 떼버릴까요? 그러면 새로 자구가 날까? 나긴 나겠지 뭐. 살아만 있으면. 아, 근데 일단은 이래 놔놔봐야. 아니, 똑바로 다 안 잘라지는데? 에이, 모르겠다. 그냥 놔둬보고 나중에. 뭐야, 옆에 게 부러진다. 에레이. 생장점을 없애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이거. 야, 소독하는 걸 안 갖고 왔나? 여기 있나? 아, 진짜. 아, 모르겠다. 일단은 우선에 이렇게 해놓고 약을 칠하든가 말든가 해야겠어. 파야겠어요, 이거를. 중간에를. 파서 생장점을 없애버려야 되겠어요. 얼굴이 뭐 새로 나겠죠, 그럼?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에이, 생장점을 그냥 파내버렸어. 안 돼서요. 아이고. 이렇게 잎장을 하나하나 다 잘랐어. 이렇게. 그래도 자구가 3개, 4개, 달리갖고 지금 4개, 여기까지 3개, 5개인데. 요 아이도 자기는 살아요. 깨끗하니까. 깨끗하죠. 요렇게. 오늘은 속상하지만 괜찮다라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